자, 십이월 삼일자 신문 브리핑입니다. 일단 조선일보부터. 아, 날씨가 춥네요. 예, 한국일보고. 조선일보, 양파 이게 조선일보다, 그치? 자, 일면 기사입니다. 사월 퇴진 열차 출발. 비박 칠일 십팔 시까지 퇴진, 퇴진 시점 밝혀라. 안되면 탄핵해라. 여러분 이거 다 시간 끌기입니다. 이 기회주의자 새끼들이 제대로 된 법을 발의할 리가 없죠. 탄핵 열차도 출발. 삼야 탄핵안 발의 여상황 관계없이 상관없이 무조건 구일 표결, 표결. 출발. 그러니까 믿을 사람 말에 믿으세요. 예를 들면 논쟁이라는 것도 우리가 말이 통하는 상대하고 하는 것처럼 신뢰라는 것도 믿을 만한 새끼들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직까지 새누리당을 믿는다고 생각하시면 그거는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나는 인간에 대한 과도한 신뢰든지. 에이, 씨발. 자, 그렇습니다. 자, 누리 예산 팔천육백억 정부가 부담, 소득세 최고세율 사십 퍼센트로 올려. 개새끼들 그 어제 기사를 봤는데, 어제 밤에 기사를 봤는데 증세 없는 복지를 박근혜 정부가 포기한다 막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그래서 그 소득세율을 올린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소득세율을 그래서 소득세율을 올린다 뭐 그런 취지인 같은데, 내가 얘기한 적은 없지만 이제 얘기하자면은 그 세수를 충당하려면요, 여러분 소득세를 올리는 게 아니라 재산세 같은 거를 올려야 됩니다. 아니면 법인세 같은 거를 올려야 돼요. 그런 걸 올려야지 제대로 세금이 걷힐 수 있습니다. 법인세는 절대 안 올려 그러면서 소득세 올려가지고 전기 누진세 비슷한 거예요. 전기 누진세 같은 거지. 자, 위기의 대한민국 보수의 길을 묻다. 어제는 이문열이 나와서 수료했는데 이번에는 김호기라는 사람이 나와서 연세대 교수인가 보네. 누군지 모르겠네. 시장 보수, 안보 보수를 넘어서는 혁신 보여줘야 위기 탈출. 뉴라이트신가? 예, 뭐 그런 얘기가 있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네요. 음, 뭐 일면 기사는 요게 다고요.
보자. 위기의 대한민국, 이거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네. 최근 사태를 어떻게 보는가? 이번 사태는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 운영이 안고 있는 문제와 보수 세력 전체의 위기가 겹쳐서 일어났다. 보수 세력 전체의 부패나 아니면은 무능이 아니라 위기라고 표현하셨네요. 굉장히 관대한 분이시네. 학생들이 레포트를 저 따위로 내도 에이플 주실 건가? 그죠? 이거는 에이플이 아니고 에이 마이너스 정도를, 에이 마이너스 정도를 이제 현 정부를 평가하겠다는 건데, 학생들이 그렇게 조별과제 해오고 그 다음에 레포트 써도 이따위로 학점 주실 건가 잘 모르겠네요. 아마 디 마이너스 주실 것 같은데. 예, 그 양파 때문에, 양파 털 때문에 코가 조금 안 좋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창문 좀 열고 할게요, 여러분. 창문 열면 좀 낫더라고. 자, 자, 이면입니다. 대놓고 압박하는 중국의 사드 보복, 롯데한테 규제가 들어갔다, 뭐 그런 얘기를 들으셨는데, 어제, 어제 제가 해드렸는데, 롯데 세무조사 이어 홈쇼핑 전자상거래에도 한류 모델 쓰지 말고 제품 노출 줄여라 라고 하네요. 금한영이라 그랬죠? 금한영 어제. 방송 중에 코가 그런 거 보니까 종북 같다. <laughs> 내가 그 굉장히 타당한 추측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재밌는, 재밌는 생각 갖고 계시네요. 자, 아무튼 중국이 사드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아무튼 우리나라 문화상품들에 대해서 별로 이제 꼴 고깝잖게 보고 있다, 막 그런 기사가 어제 오늘 둘 다 나오네요. <laughs> 코가 빨갛다는 얘기가 거기서 왜 나와요, 이 사람아. 자, 이명 기사입니다. 애플 아이폰 전 배터리 게이트 중전원 꺼짐 현상 제조사라. 중국이 저렇게 제조사라 그러니까 좀 신뢰도가 많이 추락하긴 하는데, 최근에 아이폰 식스하고 그다음 식스에스가 좀 많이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추우면은 그냥 배터리가 꺼져버린다 그러네. 사십, 오십 퍼센트가 남아도 그냥 꺼져버린대요. 뭐 이거는 운영체제 문제인지 아니면 배터리의 문제인지 아니면은 애플을 사는 사람들의 문제인지 아니면은 팀쿡 같은 새끼들의 문제인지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아, 좀 그만 좀 하세요. <laughs> 자, 오늘 서울 최고 십오 도, 내일은 한때비. 최고 십오 도면 따뜻하네 나름대로. 근데 왜 이 새끼들이 서울만 이렇게 알려주나? 대구는 도시도 아니야? 최순실 예산 사천억 삭감, 지역민원 쪽지 예산은 크게 늘어. 사백조 슈퍼 예산 들여다보니 그렇게 됐더라라는 겁니다. 사천억 원이 줄어든 최순실 관련 주요 예산이 제일 큰 게 문화체육관광부의 문화창조융합벨트 칠백칠십구억 원, 위풍당당한 콘텐츠 코리아 펀드 이백칠십억 원. 가상현실, 이거 브이알이잖아. 가상현실 콘텐츠 산업 육성사업 팔십일억 원. 이거 눈먼 돈 맞았네. 국가 이미지 홍보사업 오십삼억. 문화융성위원회 운영 십이억. 문체부에 이렇게 많이 있어? 여튼 그렇다고 하는데, 좋기는 뭐가 좋아 이 사람아. 아, 칠백칠십구억이라 그러면 나는 십억만 있어도 평생 그냥 혼자 조용히 유유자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칠백칠십구억이라는 돈은 감이 오질 않아. 진짜 감이 오질 않네요. 자, 소득 오억 넘으면은 세율 사십 퍼센트, 사만 육천 명에 연 육천억 더 걷어. 요게 아까 소득세 올린다는 기사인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소득세보다는 법인세하고 재산세를 높이는 게 더 좋습니다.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거지 싶은데, 그거지 싶은데 눈먼 돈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십 붙여가지고 그 만들어 놓은 예산이 제대로 기능할 리가 없다는 거지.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이세돌이하고 그다음에 알파고 해가지고 이세돌 졌을 때 우리도 인공지능 열풍 그러면서 거기다가 막 돈 쏟아붓고 그랬잖아. 미친 거라는 거지 그게. 그냥 유행 따라가는 겁니다. 유행 따라. 그딴 식으로 정책이 결정되면 안 되는 거고, 그렇게 결정된 정책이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을 리도 만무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판하는 겁니다. 자, 삼 면 기사입니다. 역시 삼 면 기사입니다. 이조 어린이집 예산 정부가 사십오 퍼센트 부담. 시도교육청과 갈등, 임시봉합. 요게 이제 누리과정 예산인데, 그 어린이집 씨발 요즘 애도 안 낳는데 무슨 어린이집이 필요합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홍창처럼 대충대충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우리 이렇게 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사면 기사입니다. 비박 지금은 한 목소리지만 탄핵 표결, 탄핵 표결에선 갈라질 조짐. 비박은 지금도 한 목소리가 아니에요. 지금도 한 목소리가 아니에요. 개헌하겠다는 새끼들하고 뭐 그 온갖 새끼들이 다 뭉쳐있고 그 사람들이 자기 살길을 찾아가지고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뭐 한 목소리다 이딴 식으로 조선일보가 표현하면 안 돼요. 온건파 김무성 등 이십여 명 사월 퇴진 공식 선언하면 굳이 탄핵할 필요 없다는 입장. 강경파 유승민 등 십여 명 사월 퇴진 약속하더라도 야, 여야 협상 안 되면, 협상 안 되면 탄핵 동참. 김무성은 뭐 내가 말할 것도 없고, 유승민 같은 경우는 비서실장 했다는 사람이 네, 이번 선거에서는 되게 좋게 봤었었는데 비서실장 했다는 사람이 최순실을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 그렇게 얘기했다면서 모른다고.
제가 좀 많이 실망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할까? 끝까지 그냥 자기 입속만 챙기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사면 기사입니다. 청 다음 주 비박 의원들과 면담 검토. 판을 짜나 봅니다. 박근혜가 근데 무슨 생각이 있겠나? 박 대통령 지지율 이 주째 사 퍼센트. 대구 경북에서는 칠 퍼센트 올라 십 퍼센트. 미친 거 아닙니까? 우리 동네지만 이거는 왜 올라 이게 지금 상황에서. 서문시장이 씨발 불랑 와가지고 그거 와가지고 대통령 와가지고 십 분 와가지고 깨작깨작거리다 그냥 간대. 그걸 가지고 상인들은 개빡쳤더니 왜 이게 칠 퍼센트 오르냐 말이야. 아, 진짜 씨발 우리 동네인데. 자, 오명 기사입니다. 탄핵 호랑이 등 올라탄 삼야 부결되더라도 직진. 민주 국민당이 어제 했던 꼬라지를 보면은 이런 기사를 쓸 수 있나, 기사 제목을 이따위로 뽑을 수 있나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비상시국에는 비상정치, 추미애 비박 대통령 것, 추미애 비박 대통령 덫에 걸려 우상호 이것저것 재면 한방에 가 노회찬 국민이 정치 끌고 있다. 뭐 자전거 주는 신문, 이거 조선일보, 조선일보. 자, 탄핵 당장 탄핵하라는 지지층 압박에 야 발의라도 빨리 하자 서둘러. 이거 봐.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조선일보가 기사 쓰는 꼬라지가 예를 들면은 민주당이 지금 민주당하고 아니면 뭐 정의당하고 이제 나름대로 이제 대의를 올라타가지고 대의에 올라타가지고 이제 탄핵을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기사 제목을 어떻게 뽑냐면요. 당장 탄핵하라는 지지층 압박에 지지층 압박에 야 발의라도 빨리 하자 서둘러 이따위로 적는다니까. 이 사실 왜곡이에요. 이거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지금 탄핵을 하기 때문에 탄핵을 원하기 때문에 백만 명이 나와가지고 백만 명 그게 전부 민주당 지지자겠어요. 그 사람들이 원, 지지층이고 그 사람들이 원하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거기 쫓겨가지고 지금 그걸 하자는 게 아니라 나라 꼴이 개판이니까 하자는 건데 명분상으로라도 조선일보가 자기 그러니까 뭐예요? 그, 조, 그 비박들 입장에서는 지금은 한 목소리지만 탄핵 표결승 갈라질 수 있다는 식으로 기사를 보지, 기사 제목을 뽑는 거하고 민주당한테 이런 식으로 기사 제목을 뽑는 거는 너무 수준 떨어지는 얘기가 아니냐는 거지. 고, 고등학교 일 학년들도 글은 이렇게 안 쓰겠습니다. 돈도 많이 처받는다면서 기사 좀 제대로 쓰지 그러세요. 자, 탄핵 표결 연기 주장했다가 박지원의 항의 문자 이만 통 쏟아줘. 탄핵 반대 아닌데 민주선동 탓, 국민의당 국회에서 탄핵 촛불 집회. 에이, 씨발 말할 것도 없다 진짜. 자, 야 탄핵 최종안 뇌물죄 적시하고 세월호 일곱 시간 포함. 어, 그렇다고 합니다.
박지원한테 항의 문자 이만 통 쏟아져라고 얘기하는, 얘기한다면은 박지원이 어제 보, 박지원이하고 국민의당이 어제 보였던 기회주의적인 행보는 싹 다 날아가고 사람들이 박지원이의 말 때문에 박지원한테 행포를 부린다. 문자 이만 통 보내가지고 행포 부린다. 그런 식으로 이게 해석된다니까. 기사 제목을 어떻게 뽑냐에 따라서 그 신, 세, 세, 왜냐하면 사람들은 신문 기사를 다 읽지 않거든요. 그냥 기사 제목들을 주로 이제 훑어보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훌-, 이런 식으로 그냥 정한다는 거는 공정하게 애초에 사건을 기술할 생각이 없고 사실적으로 이거를 기술할 생각이 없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지. 내가 최근에 조선일보 보면서는 그냥 넘겼는데 오늘 기사들 보니까 좀 많이 화가 나네요. 하, 방식, 네. 자, 육면 기사입니다. 종합면입니다. 문, 문재인, 이재명이 사이다. 그걸로 배는 못 채우지. 이것 봐요. 그 와중에 또 문재인하고 이재명 같은 지금 야권에서 나름대로 사람들의 기대를 얻고 있는 대선 주자들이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라는 거를 부각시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박근혜의, 박근혜 탄핵하느냐 하느냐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제처럼 지금 육면의 톱기사로 이걸 적었다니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미지가. 민주당은 옛날처럼 그냥 싸우네, 자기들끼리 싸우네, 한심하네, 그렇게 이미지가 굳어진다고. 거세지는 이재명 바람, 문재인과 오차범위 내 경쟁. 다 그런 겁니다. 이재명이 이번에 욕심부리면은 좆되는 거고, 반기문하고 악재가 겹치면은 좆되는 거고요. 이재명이 다음을 노린다면은, 다음, 다다음은 너무 멀고요. 다음을 노린다면은 아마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워낙 좋아하니까 요즘. 자, 고려항공, 북노동자 해외 파견기관, 한미 제재 리스트에 나란히 포함. 이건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 와중에 육면의 짜투리에는 김정은 포사격 훈련장선 남조선 놈들 모조리 쓸어버려라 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래서 조선일보가 안 까는 거라고요? 논조가 확실하지. 지들 이속 챙기는 것밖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 거야. 대가리가 똑똑한데 있잖아요. 대가리가 또 똑똑한데 자기 이익밖에 안 챙기는 새끼를 유학에서는 그걸 소인배라 그래요.
대가리가 똑똑한데 능력도 있는데 남을 위하는 사람을 대인이라고 그러고요. 양심이 있어야지 씨발 사람이. 팔면 기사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상장 안 된 아이티 비티. 아이티는 정보기술이고요. 비티는 <coughs> 바이오 기술입니다. 융합기업에 투자하라. 어, 재테크 박람회 관련한 얘기 같은데 자, 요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여러분이 알아서 재테크할 재산이 있는 분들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다 이제 재테크 관련한 얘기니까 넘어갈게요. 하, 신면 기사입니다. 제가 넘어가는 면들은 그 다 전면 광고 뭐 그런 것들이에요. 신면 기사입니다. 박영수 특검 세월호 일곱 시간도 수사. 엘씨티 연루 의혹, 새누리 이진복 의원 계좌 추적. 이진복은 부산 동래구 삼선 의원이랍니다. 자, 법원 청와대 백 미터 앞까지 행진 허용, 오후 한 시에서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제한. 오늘 주말 육 차 촛불 집회. 법원이 청와대 바로 앞까지 행진 가능하도록 했네요. 너무 귀찮았나 보지, 매번 허가해주는 게. 서울시 교육청 정유라 고졸 취소. 이대 측은 퇴학시킨 뒤 입학 취소. 퇴학시키지 말고 그냥 입학 취소하시죠 왜. 아니 그러니까 민-, 조선이, 조선일보 입장은 내가 알지만은 손님 말씀대로 이 알지만은 그게 사람들을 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자신만을 위하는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선일보를 싫어하는 거고. 근데 오늘 좀 포텐이 많이 터지네요, 이 새끼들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화가 나는 거야. 자, 연말 법원, 법원장 회의 저녁 식사, 술 대신 주스로 건배한 까닭은 몰라. 뭐 이런 기사는 뭐 넘어가겠습니다. 사회면입니다. 십이 면입니다. 따님 심장 덕분에 새삼 얻어 미의사 보온 편지. 뭐 넘어갑시다. 어, 외고 자사고 국제고 지원자 육천 명 줄어 경쟁률 일 점, 경쟁률 일 점 칠칠 대 일이다. 중삼 학생 수 감소가 영향이랍니다. 다른 게 영향이 아니고. 케이티엑스 광명역 사당역 직행 좌석버스 내달 십 일부터 운영한다. 이 뭐야? 약삭빠른 병원 주사 마케팅. 아, 프로포폴 얘긴가 보네. 믿고 맞는 대통령 주사. 말 안 해도 잘 아시죠? 패키지 상품 십만 원에 특가 진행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요즘 많이 광고하나 봅니다. 사, 사회면은 별로 볼 게 없네. 잠깐만요.
자, 어, 아, 그것도 말씀드릴까요? 옥션에서 백 원짜리 혼술안주 이벤트합니다. 팔백 명 선착순 백 명, 아, 백 원. 그 조선일보 기사하고 비슷한 수준 같습니다. 자, 십사 면입니다. 경제면입니다. 투기 세력 떠난 분양시장 불황형 양극화. 그래서 지금 건축, 그 뭐 건물값이 떨어진다 뭐 그런 얘기 같은데, 이 뭐 어쩌라는 거야? 그 투기 세력이 다시 왔으면 좋겠다는 취지야? 제목이 왜 이래? 자, 한국 정부가 조선업 불공정 지원 일 위 탈환 노리는 일, 또 딴죽 걸기. 원숭이들 얘기하면 내가 할 거 없고요. 대우조선 오 년차 이상 직원 희망퇴직 실시. 구조조정 하나 보네요. 희망퇴직이 뭐냐? 희망퇴직. 이게 퇴직 이렇게 권고하거나 희망 뭐 이렇게 모집해서 안 되면, 사람이 안 모이면은 예를 들면 화장실 앞에 이제 책상을 배치해놓고 그거라죠. 그러니까 엄, 정말 관계없는, 원래 일하고 전혀 관계없는, 예를 들면 영어 공부를 시킨다거나 뭐 이딴 식으로 이제 해서 시험치기 하고 뭐 그런 걸 시킨다 그러더라고. 아니, 그런 걸 제대로 안 하면은 이제 근무 태도 불성실 같은 걸로 이제 해고가 돼버리고요. 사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예. 자, 겔, 겔노트 세븐 단종 자동차 파업 사 분기 연속 영 퍼센트대 성장률, 마이너스가 아닌 걸 감사해야 되지 않습니까? 십일월 비수기에도 해외여행객 늘어 관광수지 이십삼 개월 연속 적자다. 네, 그렇답니다. 잠깐만, 씨발. 해외 관광객이 는다는 말이 해외로 가는 사람이 는다는 말이지, 국내로 오는 해외 관광객이 는다는 게 아니고, 그죠? 사람들이 자기 돈 밖에서 쓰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씨발. 그러면 그 장사 그 어디에요? 사람들이 국내로 가게 하려면은 국내에서 여행지에서 양아치 짓 하는 사람들이나 좀 잡으라 그러지. 그 새끼를 잡고 이제 얘기를 해야지. 그 뭐예요? 파라솔 하나 빌린데 십만 원이 씨발 이렇게 나왔는데 그걸 사람들이 왜 가요? 그 돈이면 동남아 가는데. 최악의 경우는 그런데 문재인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사람들이 조선일보 말담하나, 그러니까 조선일보 말마따나 이제 그 민주당한테 이제 많이 몰려있는 이유가 지금 박근혜를 조져라 아니면 새누리당 조져라 그것 때문에 모였는데, 그걸 가지고 문재인이 사면해주면은 문재인 체면이 뭐가 되겠어요? 그 다음, 그 다음 민주당 집권은 없는 거지. 그렇게 해서 난 사, 그렇게 해서 난 사람이 생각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십팔, 십구 면은 뭐 문화 쪽란이고, 이십 면 록스타처럼 뭐 이거는 국제면이고요. 어, 국제면에서 재밌는 기사가 영국 전투기 남중국해 비행 항모 두 척도 투입하기로. 네, 미국 편을 들기 시작하나 봅니다. 쭉쭉 넘어갑니다. 별게 없네요. 자, 이십육 면입니다. 이십육 면이면 스포츠인데 아무것도 없네요. 별것도 없습니다. 이십칠 면도 별거 없고요. 이십구 면도 특별한 게 없네요. 자, 삼십 면입니다. 오피니언입니다. 공익재단의 튄 최순실 불똥. 잘못은 최순실 일파가 저질렀는데 왜 우리가 죄인 취급을 받아야 합니까? 전재산 십억 원을 털어 고향에서 장학재단을 운영하는 한 재단 이사장의 하소연이다. 네. 뭐 최순실 사건 이후에 돈 빼돌리려고 공익법인 세운 것 아니냐라는 의심을 많이 받는다는 것이다. 실제로 그런 사례가 많거든요. 실제로 그런 사례가 많거든요. 자, 오피니언. 국민과의 역사 교과서 약속 지켜라. 이건 뭐야? 이인호 서울대 명예교수 역사. 국정교과서 역시 국정교과서 미습, 미흡하지만 북한의 역사 왜곡 추종 않고 계급투쟁 상관없는 장점 진여. 우선 내년부터 일선에서 쓰고 검인정 통한 질적 향상은 장기적 과제로 도모해야. 이인호 이 사람 누구지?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명박도 그랬고 이인호 이 사람 누구지? 어디서 봤는데 분명히. 케이비에스 옛날에 이사장 아닌가? 그래, 케이비에스 이사장이지. 이씨, 그 사람 맞네. 그겁니다. 이 사람은 그 뉴라이트라고 되게 욕 처먹었던 그 사람이잖아. 근데 이런 사람은 글을 이제 칼럼이라고 오피니언에 실어주는 조선일보 수준은 뭐 뉴데일리하고 비슷하나? 자, 창과 방패로, 방패로 만난 검사들. 이거 뭐 우병우 얘기하는 거겠지? 자, 오피니언입니다. 삼십일 면입니다. 전기요금의 정치화. 이거 뭐 전기 누진세 이거 요번에 개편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닌가? 자, 사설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사월 퇴진, 이선 후퇴 아니면 탄핵 표결 불가피. 사월 퇴진을 강조하는 거예요. 자발적 퇴진이죠. 자율규제 비슷한 거지, 게임 업계에서.
예, 김진 잘렸, 잘렸을 겁니다. 저도 얘기 드렸습니다. 자, 세월호 일곱 시간 무분별 의혹 확산, 특검이 진실 가려야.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 수사하는 거는 많이 과한 거 아니냐, 그렇게 중간에서 그 나름대로 지 조수를 지키는 거죠. 참 꼴보기 싫다. 나도 글 쓰지만 정말 꼴보기 싫다. 자, 사설입니다. 민간기업의 사드 보복 중국 이러고도 대국이라니. 유일하게 씨, 공감 가는 기사가 저 대북 기사, 대중국 기사라는 게 정말 치욕스럽네. 자, 와이 이거는 광고지고 <clears throat> 오늘 경제 없네요. 자, 영상 끊겠습니다. 잠깐만요.